오늘 비교할 두 단어는 바로 売り切れ, 品切れ가 되겠습니다. 둘 다 품절이라고 해석이 되는데요. 어떻게 다른지 예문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은 売り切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人気の本はすぐに売り切れになります。人気の本は 인기 있는 책은 すぐに 금방 売り切れになります. 다 팔립니다. 두 번째 예문 볼까요? 品切れ、品切れになっていた靴が再入荷された。品切れになっていた 재고가 없던 靴が 구두가 再入荷された 재입고되었다. 한자에서 알 수 있듯이 품절된 상태이긴 하나 품절된 원인이 전부 다 팔린 거예요. 그래서 売り切れ는 정말 인기 있는 상품이 다 팔려서 재고가 없어요 라는 뉘앙스고요. 品切れ라고 할 때 한자를 보시면 品 물건을 나타내죠. 어떠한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물건이 당장 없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. 따라서 売り切れ와 品切れ는 나타내는 바는 동일하지만 원인이 다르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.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では, 바이바이!